저 추구미는 제니님. 네, 상의는 마크공이라고 해요. 네, 제니님이 최근에 되게 많이 착용하셔가지고 너무 예뻐서 따라서 산 제품이고, 바지는 오데스라는 브랜드인데 좀 모던하게, 좀 언밸런스하게 꾸미기 되게 좋은 브랜드입니다. 꼼데가르송이랑 살로몬 콜라보인데 이게 키높이도 되면서 좀 편하게 되게 가볍게 신을 수 있어서 구매를 했고, 가방은 다이닛 제품인데 이렇게 키링 달아가지고 다니기 예쁜 녀석이고, 이게 액세서리 포인트 할 때 이렇게 크롬하츠 하고 있고, 또 이런 귀여운 무늬의 수리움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것도 자주 착용하고 있습니다. 상의 한 70%? 좀 상반신 위주로 촬영할 때가 되게 많은데 상의에 돈을 좀 많이 투자를 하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바지나 뭐 액세서리 이런 것들을 조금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